유진아, 칙칙폭폭 재밌어? 유진아, 칙칙폭폭 재밌어? <laughs> 응. <laughs> 응, 칙칙폭폭까지. <laughs> 유진 칙칙폭폭 칙칙폭폭 간다, 그치? <laughs> 어, 칙칙폭폭. 토마스 기차인가 봐. <laughs> 칙칙폭폭 칙칙폭폭. <laughs> 아이 즐거워, 아이 즐거워. 응, 기차가 넘어졌어, 유진아. 오, 간다. 아, 근데 혼자 간다. 응, 연결시켜줘. 이제 혼자 쓸쓸하겠는데? 문 닫아줄게. 와, 뭘까요? 아, 재밌다. 문 닫고 한번 열어보고. 찰칵, 어서 와. <laughs> 이야, 잘 연다. 문 닫아봐. 문 닫고 열어봐, 유진아. 이야, 찰칵. 다녀왔습니다. 어, 어. 뭘까요? 이야. 찰칵, 어서 와. 찰칵. 문 닫고 열어야지. 다녀왔습니다. 응, 아기 월월 짖지. 우리 논산이 월월 짖지. <laughs> 어디가? <laughs> 아, 이거 보러 가? 카메라에 뭐 찍히는지 보러 가? 아, 자, 봐봐. 아까 유진이가 놀고 있는 거 찍고 있어. 논산이 보여줄까? 카메라로. 짜잔. 논산이. 논산이 놀란다. 논산이 지금 긴장했어. 살살, 그렇지. 그렇지. 살살. 살살. 아이고, 아이고, 살살, 살살. 아니, 아니, 살살 하는 거야, 살살. 어, 논산이 좋아? 아이고, 그 논산이는 <laughs> 안 좋은가 봐. 논산이 도망간다. <laughs> 논산이가 유진이 좋아하는데 겁이 많아서 그래. <laughs> 살살 하는 거야, 살살. 응. 새, 새 날아갔어. 응. 응. 우와. 이걸 뭐라 그러지? 이거. 뚜껑. 안 아프잖아. 아야야. 이야, 유진이 역시, 어? 형님이라서, 우와, 형님이라서 흙 잘 푸네. 우와, 헉, 많이 펐어. 이번에 많이 펐어. 이야, 헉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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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어나서 털면 돼. 여기 흙이 떨어져서 싫어. 괜찮아.